Hey, Mr. Sun, I haven't seen you in a while. In this rainy town from Fife. I'll go down the seaside with my lover hand in hand, and we'll drive and drive and drive. And all these winding roads seem far from home, 'cause I'm not the girl I thought I would be by now.
헉, 이게 무슨 일이야? 아야.
앉아있어가
헐. 진짜 어이없다.
한 군데 내가 세 군데만 왔단 말이야.
세 군데?
여기랑 나리식당이랑 해운 삼겹.
응. 삼겹?
응, 여기다 이렇게 생겼어.
전골 있어? 없네.
있어.
괜찮아. 가자. 아무 때나 가자.
아, 짜증나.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뭐. 배고파. 쓰러질 것 같다. 해운대 고!
해운 삼겹 나리식당 골라.
그럼 해운삼겹 가자. 젠장. 젠자라랑. 저희가 센텀에서 해운대로 넘어왔는데 그 식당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다시 주차장으로 왔는데 주차장 일하시는 분이 아, 정말 밥 먹기 힘들다. 네, 세 번째 냉동 삼겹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밥 좀 먹고 싶다.
응? 뭐?
아, 벌써 먹어?
마상의 맛이야?
응?
마상의 맛이야?
맛은 있는데. 와,
아들
먹어.
먹고
거짓말. <laughs> 거짓말.
세 개 가져가고 싶잖아. 쌈 싸먹어.
반응 뭐야? 이렇게 놀라게 했다고?
편의점에서 뭐뭐 사갔지? 한 96.
진짜?
5등 2개 단체. 10,000원 걸렸어.
나 머리 봐봐.
어?
이렇게 한 게 나아? 아니면 이렇게 한 게 나아?
첫 번째.
첫 번째가 나아? 아, 진짜? 왜? 이유를 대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첫 번째 기억이 안 나.
지금이 첫 번째잖아. 바꿨잖아, 내가 방금.
언제?
방금 바꿨잖아. 지금이 첫 번째야.
뭔가 환해졌어.
반해졌다고? 아무거나 갖다 붙이지 말고.
어두컴컴하지가 않아.
그래? 확실해?
응.
안 확실한 것 같은데.
확실해.
확실해? 근데 있잖아. 청바지 원래 찢어져 있었어. 맞지?
이게 얘랑 이 줄이 되게 있었어.
맞지?
흰색으로.
내 기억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어느 순간부터 살이 보이길래 뭔가 했지. 나 이렇게 생기면 어떡할 거야?
미안. 참을 수가 없어. 자주 해버렸어. 나 알고 있었는데. <laughs> 그렇지. 나 이 버릇이 그렇게 찍을 줄 알고 있었는데.
<laughs> 나는 시야에 가려서 몰랐어. 아, 진짜 웃기네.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진짜 싫다.
집에 가지 마, baby.
이렇게 뭘까?
그냥 뽑기집 아니야?
맞췄어.
가차샵.
뽑아볼까?
아니?
야, 하나 뽑아보자.
아니.
뽑아보자.
아니, 연락 오죠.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한번 뽑아보자.
연락 오지다고.
내가 그랬는데. 그거를 분명히 내 생각에는 오늘 아침에 스타일링 하다가 그게 부러졌다. 어떻게 그게 스타일링 하다가 부러져?
왓츠인마이백? 유튜브에서 친구들 가방 안에 뭐 들었는지
나? 아, 맞? 내 가방? 내 가방 쓰레기통인데. 아니, 아니, 아까 가방. 나중에.
가방 들고 왔나? 진짜? 요즘에 가방 들고 다니나 보네. 요즘에 가방 들고 다니나 보네.
근데 그렇게 할 말이 없는 게 맞다, 나 원장님. 맞는 말이네. 진짜 1도 모르겠네. 나는 80이 안 됐잖아.
6개월 안 됐어?
그거 안 넣,
그래도 어떻게 주는데? 자기가 주는 거야?
이거 좋나? 그니까 몰라.
근데 나는 힘들긴 했어도 그냥 다 같이 일하던 시절이 좋았다. <laughs> 뭔지 알아?
아, 그때 좋았지. 그때 좋았고.
야, 니 표정 뭐냐? <laughs> 야, 표정.
아, 그 생각하고 있었다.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응.
그래도 약간
줘.
이렇게 들고 있을까요?
<laughs> 여기 올려줘.
아.
<laughs> 가방은 어디 거예요?
이거는 데케라는 브랜드예요.
데케?
데케. 어떻게 저기 여기 있다.
나 처음 들어봐.
데케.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되게 사분결과 이 옷 저 옷 다 어울리는 사이즈도 너무 적당해서 웬만한 건 다 들어가고 그렇다고 이제 막 애가 뚱뚱해지거나 그러지도 않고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
음, 음, 음. 어. 아, 진짜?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더 크게 더 많이 넣을 수 있고.
우와, 이건 몰랐어.
근데 약간 이렇게 좀 닫으면 뭔가 좀 멋으로 디자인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아, 그렇네. 우와, 처음 알았어.
그리고 이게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완전 길게 해서 이렇게 사이드 뭐야 이거 옆으로도 이렇게 크로스백으로도 멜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숄더로도 멜 수 있고 여러 이제 활용도가 좋아요.
응. 음, 음, 오케이.
그리고 색깔 자체도 가을 겨울에 매면 어떤 옷이든 좀 잘 어울리는 색깔이.
음, 음. 얼마 주고 샀어요?
이게 한 20만 원 안 했던 거 19만 얼마?
어,
근데 색깔이 이게 갈색인데 뭔가 그 태닝 되는 것처럼 이렇게 쓸수록 좀 더 이렇게 진해지면서 예쁘게 이렇게 낡아지는 느낌?
음. 아, 색이 변해?
<laughs> 아, 그래요?
어, 잘하고 있어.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잘하고 있어. 어,
그리고 이렇게 안에는 지퍼나 이런 거 없는데 자석으로 돼 있어서 열고 닫기 편해, 사실.
응. 오, 오, 그렇네.
나는 이렇게 지퍼로 돼 있는 거 쓰면 불편해.
불편하지.
깊어서 이렇게만 돼 있어도 뭐 흐르는 거나 그런 경우가 잘 없어.
음, 맞네, 맞네.
튼튼해.
안에 있는 거 하나씩 꺼내주세요.
파우치를 들고 다닙니다. 이거 보겠다고 이게 더러운데?
보자. 더러운 맛을 보는 거지.
많이 더러워서 그런데?
헉, 진짜네? <laughs>
너무 더러워서 좀 닦아야겠다.
근데 쌤 진짜 화장품 오래.
아이고, 보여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 근데 이거 쓰고 있어?
너무 좀 불쌍한데. 오늘 아침에도 그랬는데.
어디로?
눈썹.
아, 이걸로 눈썹 그려요? 어.
그리고 이것도 불쌍한데? 다 썼어.
<laughs> 아니, 없구만.
아, 이거 쓰려고 나온해뒀다고.
잠시만.
조심해라, 이거는. 떨어지면 안 된다. 마지막 남네. 이게 진짜 정말 데일리로 쓰기 좋은 유명한 거니까 뭐.
이름이 뭐야?
어?
이름이 뭐야?
로라메르시의 진저 섀도우.
아, 진짜야? 아니, 이거는 열다가 없어지겠다.
조심해주세요.
야, 이거 봐봐. 이거를 쓰신대.
안에 등이 없어. 보다.
나 그거 가방인 줄 몰랐어.
아, 저 종이 가방인 줄 알았어.
<laughs>
어, 나 종이 가방인 줄 알았어.
하지만 아크네다.
시작할까요?
네.
놀라지 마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시작해.
가방 소개해주면 돼. 샀어?
가방 샀어요.
언제 샀어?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이고요.
응.
산지 한 달 정도 됐어요.
야, 좋겠다.
어제 기다려서 샀어요.
와. 응. 기다려서? 왜 기다렸어?
헐, 대기가 많아서.
아, 진짜 인기 가방이네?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들고 다니기 편해?
완전 휘뚜루마뚜루 그냥
<laughs>
휘뚜루마뚜루.
아무거나 다 넣을 수 있어요.
음.
제일 가방 안에는
응. 우와. 이것도 네가 만들었어?
이건 10,000원 주고 샀어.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어어어.
<laughs>
잘하고 있다. 별게 없다더니 <laughs>
이름 적어.
이름 안 나온다.
런치박스입니다.
<laughs> 런치박스래.
런치박스입니다. 끝.
아, 끝이야?
진짜 인기 안에는
이거 소개해줘.
이건 집어넣어도 되나요?
런치박스는 <laughs> 넣어도 된다.
까판
응. One이야?
2입니다.
아, two야?
예, 자랑할 게 있어요.
뭔데? 뭔데?
It's me.
와!
뭐야?
이게 뭐야? 네 얼굴이잖아.
응.
어디서 났어?
이거 무슨 프린터기 샀는데 그게 안에 있어서 만들었어요.
응. 응. 우와, 되게 예뻐. 다시 봐도 돼? 와, 엄청 예쁘다. 나도 이거 할래. 어디 가면 할 수 있어?
이 제품을 사셔야 됩니다.
아, 그래?
20만 원짜리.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최애 뿜템이 아니고 <laughs> 무슨 색깔인지는 모르겠지만 저의 최애 색깔입니다.
<laughs> 보자. 여기 발라줘.
다시 살 수 없다. <laughs>
<laughs> 여기 내가 댓글에 무슨 색깔인지 알려달라고 할게.
뭔지를 몰라.
그 다음에.
다음에 이거 나스 남산.
남산?
예.
쿠션이야?
네, 쿠션. 짜잔.
어, 잘 쓰고 있어.
그냥 써요.
그냥 쓴다고? 니는 지성이야, 건성이야?
지성이에요.
아, 지성이야?
얼굴 굉장히 화사해지고요.
어.
그거밖에 사실 장점이 없는데
<laughs> 되게 비싸잖아.
그냥 써요.
<laughs> 그 다음.
이건 제가 가죽공예 가서 만든 5만 원 주고 만들었어요.
야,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가격을 떠나서 퀄리티가 너무 좋아.
여기가 저희 같이 일하는 있어요. 언니가 하는 데인데
아, 진짜? 아, 영어.
이름이
응. 카로?
카로.
오케이. 응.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어?
못하는 사람 2시간, 3시간 걸리는데 난 못해서 3시간 걸렸어요.
어, 얼마 안 걸리네? 아니, 3시간에 이렇게 만들고 수 있으면 엄청 훌륭한 거 아니야?
바느질만 사실 하면 된다. 쌤이 다 해준다.
아, 도안 같은 거랑 다 잘라주셔?
응, 응.
어, 와, 진짜 예쁘다.
하고 이거는 출입구에 이렇게 쌓여 있는 거예요, 이게.
<laughs>
그래서 얼마나 물어봤는데 10,000원이라고 하길래.
어, 이거 예쁘다. 가죽 공방 또 안 가나?
어, <laughs> 모르겠어요.
어, 그래, 알겠어. <laughs> 파우치로 써도 되겠구만. 이거를 여기 넣어 다니면 안 돼?
아, 맞다.
<laughs>
그래도 돼요.
아, 진짜 웃기다.
자, 끝입니다.
오케이. 잘 봤습니다.
'Cause I'm not really good with change, when changes never stay the same. I guess I'll have to be okay, 'cause change is on the way.